우주V입니다. <clears throat> 그 모처럼 이제 파워볼썰을 하느라고 제가 이제 인공지능을 알파고를 가져왔어요. 왜 이걸 가져왔냐면은 <clears throat> 아무리 랜덤이라도 통계와 확률, 규칙과 팩트를 알아야 되는데, 이 우리 그 인간에 있던 사람들의 의견을 사람들은 귀가 얇아가지고 자꾸 의견에 많이 귀가 얇아요. 예, 그 의견에서 자기가 자꾸 취사 선택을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틀렸다면, 애초 팩트와 규칙이 틀렸다면 어떡할 거야? 그거를 보여주려고 파워볼쏘를 하기 전에 이세돌 구단과 그 알파고의 대결 2국에서 이구동성 프로들이 알파고가 버그가 났다라고 한 장면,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흑이 알파고고요, 백이 이세돌이에요. 여기서 이 장면에서 백이 이세돌이 역시 좋은 자리를 갔어요. 근데 뭐 이창호 정석이라고 하죠. 요렇게 뭐 이세돌이 역시 뭐 요렇게, 그리고 역시 이창호 정석이라서 여기까지 놀랍지도 않죠. 요렇게. 그리고 나서 요렇게 역시 블루스팔 났어요. 이때 이제 인간계에서는 처음 보는 수가 등장해가지고 이 당시 전 세계 프로들이 깜짝 놀랐던 게 바로 요 57%에 해당되는, 예, 보이죠? 이제 여기가 보통 제1감이에요. 프로들한테는 요 어깨 제품이 다 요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잘 보면은 57%가 또 하나 있죠. 예, 이거예요. 그 알파고수라고 하는 5선 어깨 제품. 여기서 완전히 이세돌 구단이 맛이 가버렸죠. 이런 수가 존재하는구나. 여기서부터 이제 이세돌이 좀 밀리죠. 노니까 알파고가 요렇게 놓고, 역시 이세돌이 뭔가 좀 이렇게 놨죠. 이세돌 구단이. 이제 뭐 바둑 두자는 얘기는 오늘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놨을 때 여기서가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말 하이라이트예요. 알파고가 어디를 놨냐면은 일단 요 5선에서 깜짝 한번 놀랬고, 여기를 놓거나 이렇게 놓은 게 아니고요. 여기를 살짝 이렇게 놨어요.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는 여기로 이렇게 가게 됐고, 이렇게 가게 됐던 거죠. 그러자 알파고가 여기를 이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세돌이 이게 웬 떡이냐? 요렇게 여기서가 이제 가장 유명한 장면이 나와요. 알파고가 지금 보면은 괜찮아. 지금은 우리가 알파고나 인공지능을 인정하잖아. <laughs> 인정하기 전 상황에서 알파고가 지금 스스로는 되게 당연한 요 블루 스팟 여길 놔요. 여길로 오는데 이 당시 모든 전 세계 프로들이 알파고가 버그 났다. 이세돌이 여길로 와요. 그 다음에 알파고가 여길 놓습니다. 이렇게. 이 장면이요. 이건 끝나지 않았느냐. 이건 끝나지 않았느냐. 왜? 알파고가 지금 실수를 했다. 만약에 이세돌 구단이 여기다 놨더라면은 알파고는 완전히 개작살난다. 왜냐? 이었죠? 이세돌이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알파고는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이세돌이 여기다 놓죠? 그 다음에 이렇게 놓죠? 그럼 백이 여기다 놓죠? 이거 똘똘말이잖아요. 그 유명한. 맞습니까? 예, 이거 똘똘말이에요. 똘똘말이 이거. 예, 요거. 완벽히 똘똘말이죠, 이거. 이래서 이게 버그가 났다. 이거 알파고 완전히 끝났다. 근데 이세돌 구단이 당시 생각을 못했던 거다. 천만의 말씀. 알파고는 그렇지 않아요. 예, 알파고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처음 수를 다시 돌리면 여기서요. 예, 이세돌 구단이 여기 놓은 건 맞고요. 알파고가 요렇게 놓는 건 맞는데 모든 전문가들이 전 프로예요. 프로. 인간계 전부 프로들, 프로 구단들이요. 경기가 이거 이세돌 구단이 졌는데 왜 저기서 안 놨느냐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놔도 별 수가 없는 거예요. 요게 요렇게 놓으면은 그냥 알파고는 그냥 이으면 돼요. 그냥 이으면. 그럼 이건 여기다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버리면 돼요. 그냥. 헉! 그냥 버리면 돼요. 이걸 그냥 <laughs> 알파고에 있는 흑 석점 있잖아요. 요거 이걸 버리면 됩니다. 버리고 두면은 알파고한테는 충분해요. 여기 있네. 여기 이런 거 알파고다운 수 여기 이렇게 딱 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인공지능을 꺼냈느냐. 인공지능이야말로 지금 인공지능을 다 인정하잖아. 알파고를. 인간계 프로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그동안 500년 동안 가지고 있던 그 정신세계의 최고봉, 정신스포 최고봉 바둑에 대한 모든 의견은 그냥 의견이었어요. 의견이고 팩트와 규칙이 아니었다는 거야.
예, 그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인공지능을 제가 꺼낸 겁니다. 모든 인간들은 이렇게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알파고 입장에서는 뭐요? 손 빼면 되지. 손 빼버려요 그냥. 헉! 따라서 버그가 아니었던 겁니다. 버그가 아니었어요. 다시. 그럼 지금 우리 우주님께서는 갑자기 왜 인공지능을 그런 이 얘기를 하냐. 이제 파워볼로 들어갑니다. 그럼 정말 그 파워볼에서 그 회자되는 얘기들이 맞는 거냐? 그냥 촉 아니냐? 대부분 촉 아니면 의견이에요. 촉 아니면 의견인데 오늘 제 파워볼에서 아주 멋진 장면이 하나가 나왔어요. 예, 그 장면에서 다들 놀랬는데 이거 말해줘야 하나? 이거 말해줘야 돼? 그게 저도 그 파워볼 인공지능이 있어요. 이제 파워볼 인공지능을 대입해 보면은 <laughs> 줄만 따라다녀. <laughs> 진짜야. 가장 네가 맞출 자신이 뭐가 있냐라고 <clears throat> 이렇게 파워볼 인공지능을 대입하잖아요. 아, 줄만 가요, 줄만. 예, 줄만 따라다니는 게 파워볼이야. <laughs> 그 인공지능. 아, 이거 인공지능 비싸요. 150만 원이야. 근데 놀랍게도 <clears throat> 오늘 제가 하나를 보여준 게 사람들은 그걸 제 촉이나 자기만의 방식으로 치부하는데 아니에요. 저거 인공지능 도움 받은 거예요. 저도 인공지능 도움 받아가지고 바카라나 이걸 전 연구한 게 아니고요. 정확히 사람들이 말하는 게 속설이 맞는가. 바둑처럼. 전 바둑을 잘 두잖아요. 근데 이 알파고에 의해서 모든 속설이 다 깨졌던 거야. 그래서 혹시 정말 맞는 건가 해가지고 제가 인공지능으로 통계하고 확률을 전체적으로 다 내봤습니다. 확률, 통계, 과정 인공지능이 파워볼을 한다면 역시 인공지능이 파워볼을 하더라도 세금 그 5% 커미션을 못 이겨요. 못 이기는데 인공지능은 그걸 이기기 위해서 줄을 기다려요. 그러니까 줄일 적에 통계적으로 뱅커 플레이어 나올 확률이 52%가 넘는다는 걸 통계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줄 따라가는 건 맞아요. 통계적으로. 예, 오늘도 기왕 오셨으니까 팩트와 규칙을 알자 편에서 오늘 있었던 아주 멋진 장면 하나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요거 보시면은 조금은 좀 놀라실 것 같아. 이게 아주 멋있는 장면이었는데 이걸 제가 파워볼, 이건 썰이 아니, 이건 썰이 아니네. 지금 썰처럼 말하지만 이건 썰이 아니죠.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인간이 얼마나 그 전문가들도 이 팩트와 규칙을 모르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오늘 일짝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제가 뭐 파워볼 전문가는 아니고 가끔 심심할 때 하는데, 요 장면이다. 나왔다. 예, 나왔네요. 요 장면. 예, 이 장면 아주 멋있었어요. 자, 이제 좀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예, 근데 이 상황은 잘 나와요. 그리고 이제 쾅쾅 가야지. 조금 조금 가면은 뭐 쫄간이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인데요. 여기. 이게 지금 제가 비대칭이라고 결론을 내렸던 그림이에요. 비대칭. 그래서 여기까지가 딱 왔어요. 226회차 때 1홀. 근데 저는 이제 비대칭이라고 했기 때문에 짜게 갔던 겁니다. 그래서 맞췄어요. 자, 다음에 홀로 갔어요. 또 2연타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홀로 강하게 내렸어요. <clears throat> 이게 홀로 강하게 내렸는데 이게 어찌된 일이? 아, 여기네요. 여기. 네, 여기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예요. 짝, 홀, 짝, 홀에서 짝, 홀, 짝, 홀 요렇게 나왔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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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나왔죠. 그 다음에 짝 나왔죠. 홀 나왔죠. 짝 나왔죠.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요. 짝, 홀 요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여기서가 중요한 건데 제가 말을 했어요. 짝을 가고 짝을 가라. 홀을 가고 짝을 가고 짝을 가라. 그러니까 왜 여기서 갑자기 홀, 짝, 짝으로 가느냐? 비대칭이라서 그래요. 비대칭에서는 이 모양이 굉장히 잘 나와요. 통계적으로. 그다음에 최고 하이라이트가 이거였죠. 그 다음에 좀 기다리다 보니까 또 이거 나왔어요. 자, 봅니다. 200, 좀 크게 볼게요. 중요한 장면이니까. 이 장면은 많이 나와요. 일반적으로. 자, 비대칭입니다. 비대칭, 대칭이 아니고. 비대칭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저랑 똑같아요. 239 짝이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배팅이 들어갑니다. 249자 비대칭 홀, 정타. 242회차 짝, 정타. 중요한 장면입니다. 제가 242회차 때 짝으로 가다가 망했어요. 홀이 나왔어요. 홀이 나왔습니다. 이때 저는 말을 했습니다. 한 번 더 밀어라. 삑사리가 났을 적에 그 삑사리 난 방향으로 한 번 더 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팬티를 올렸다가 내려야 돼. 팬티를 내리려다가 팬티가 안 내려졌잖아요. 걱정 마시고 이렇게 갔잖아요. 이거 틀렸잖아요. 걱정 마시고 팬티를 내리려다가 못 내렸을 때는 팬티를 올려요. 올린 다음에 내리면 됩니다. 요게 아주 중요한 장면이에요. 팬티를 올린 다음에 내려야 돼요. 여기 틀렸잖아. 그러니까 올린 다음에 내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틀린 방향으로 한 번 더 가고 그리고서 원래 가려고 했던 방향으로 가시면은 의외로 그게 인공지능에서는 52%예요. 오늘 너무 중요한 거 알려줬다. 비대칭일 경우에 승부를 이빠이 봤잖아요. 틀렸잖아요. 당황하지 말고 손 떼지 말고 틀린 방향으로 한 번 더 가요. 마찬가지로 밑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가고 했는데 틀렸어요. 한 번 더 가요. 그리고 가요. 이게 비대칭의, 네, 그 알파고는 아니지만 예, 그 바카라 인공지능은 그게 52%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서 다들 오늘 놀래버렸어요. 제가 줄을 타는가? 아, 우주님이 줄 타려고 이렇게 가는구나. 이빠이. 아니야. 줄 타려고 이빠이 간 게 아니라 틀렸기 때문에 한 번 더 밀고 팬티를 올리고 내리려고 간 거야. 자, 팬티를 올리고 내린다야. 틀렸을 때. 아, 팬티를 원래 내리려고 했잖아. 근데 못 내렸잖아. 팬티를 올리고 내린다. 오늘 좋은 거 하나. 자, 여기까지고요. 오늘 파워볼썰은 팩트와 규칙, 인간계에서 알고 있는 건 대부분 의견이에요. 의견. 네. 봐. 그 전 세계 수많은 프로 전문가들도 알파고가 인공지능 나오기 전까지는 다 의견으로 이세돌이가 이길 수 있었다라고 했지만 실제 보니까 아니에요. 못 이겨요. 못 이기는 상황이었어. 지금 인공지능이 다 보급됐기 때문에 보니까 아닌데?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버리면 되는데, 아, 그냥 버리면 돼. 그냥 이걸. <laughs> 예, 버리면 돼. 예, 우리는 이걸 이렇게 이으니까 이세돌이가 이겼다라고 생각했는데 인공지능 입장에서는 아니 버리는데? 예, 버려요. 그냥 이 석점을 <laughs> 버리고 둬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파워볼썰 팩트와 규칙을 알자. 자기가 진짜 알고 있는 게 팩트와 규칙이 팩트인가? 아, 거의 아닐 거예요. 의견이죠, 의견. 촉. 이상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